안녕하세요. 타스 건축사사무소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직도 임대형기숙사를 잘 모른다고? 또는 어떤 수익형 건물을 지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설계나 건축상담을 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런 분들 가운데는 어떤 건물, 그러니까 무슨 용도의 건물을 짓는 것이 수익성이나 사업성이 좋은지를 잘 모르거나 또 그동안 신문 등에서도 소개되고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거의 대부분 알고 있다고 생각되는 임대형기숙사에 대하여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땅이나 혹은 재테크나 사업에 좋은 용도의 건물은 어떤 용도의 건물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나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신 분들에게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지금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입하고자 하시는 땅에 대한 기본계획, 즉 가설계를 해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나 설계를 하시고 시공자를 선정하기 위하여 공사 견적을 받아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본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에 적어둔 제 카페의 글을 보시고 설계 상담 노트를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거나 설계된 도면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기본계획, 즉 가설계나 공사 견적을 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건물의 용도와 종류에 관한 것인데, 건축할 만한 땅을 보유하고 있거나 재테크에 관심을 가신 사람들은 과연 그 땅에 무슨 건물을 어떻게 짓는 것이 수익성이나 사업성에 좋은지 여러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의외로 어떤 건물을 어떻게 짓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막연히 넓은 도로에 접하거나 위치가 좋은 땅이라면 꼬마빌딩, 즉 저층부에는 상가로 상층부에는 임대사무실 등으로 된 일반 건물을 생각하는 것 같고, 또 도로 조건이나 위치가 좋지 않은 곳은 대체로는 다가구나 다세대주택 등 주거용 건물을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수익형 건물에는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고 이러한 건물들은 제각각 특징이 다를 뿐만 아니라 특히 주차장법 등 건축 관련법 적용에 있어서 건축물마다 규정이 달라 어떤 건물을 건축하느냐에 따라서 층수나 면적 등 건축할 수 있는 건물의 규모가 달라지는데, 이러한 건물의 규모는 건물의 수익성과 사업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본 채널에서도 이런 건물의 용도나 종류를 잘 파악해야 된다는 내용으로 여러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결국 자신이 보유한 땅이나 건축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은 이러한 건물의 용도와 종류를 잘 이해해서 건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상가주택과 임대형 기숙사에 관한 것인데, 요즘은 웬만큼 상권이 좋지 않은 곳에 땅을 가신 분들은 대체로 상가주택, 그러니까 일 층 등 저층부는 상가용으로, 상층부에는 다가구주택을, 그리고 최상층 부분에는 자신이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건축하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거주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임대 수입을 올리려는 것으로 그동안 판교 등 엘에이치나 도시개발공사에서 개발해서 분양하는 대부분의 신도시의 상가주택이 이러한 건물이었고, 기존 시내의 웬만한 지역에서 이런 건물이 각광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복합건물, 즉 하층부는 상가로 상층부는 주거용 건물인 상가주택을 지으려는 경우에 상층부의 주거용 건물을 일반 상가주택과 같이 하지 말고 임대형 기숙사로 건축하는 것이 모든 면에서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체로는 이 주거 부분을 다가구나 다세대 등만으로 생각을 하였지만 이 부분에 임대형 기숙사로 설계하는 것이 좋다는 것인데, 이는 그동안 수없이 설명하였지만 각종 건축 관련 규정을 고려할 때 임대형 기숙사로 건축하는 것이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나 층수 등 건축 규모 면에서 다가구주택이나 다세대주택 등보다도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도시 등 일부 지구단위 계획구역에서 지구단위 지침으로 임대형 기숙사의 건축이 불가능한 지역을 제외하고는 막연히 상가주택을 지으려는 것보다 이제는 임대형 기숙사로 건축을 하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 오피스텔, 도시형생활주택, 다중주택, 고시원 등도 마찬가지인데, 이제까지는 임대사업을 한다고 하면 주로 이러한 건물을 생각하였지만 이제는 이러한 건물보다는 임대형 기숙사로 건축하는 것이 위에서 설명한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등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같은 땅이라도 수익성이나 사업성을 결정짓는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나 층수에 있어서는 주차장 설치 기준, 발코니 확장, 층수나 건축 면적 제한, 일조권의 일부 조항, 그리고 대지안의 공지 등 건축 관련 규정에서 오피스텔 등의 건물보다도 훨씬 유리해서 건축 규모 면에서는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더 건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은 분양할 수 있지만 이 임대형 기숙사는 다중주택, 고시원 등과 같이 분양할 수 없다는 점이 건축하려는 목적에 따라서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수익성이나 사업성 면에 있어서는 대단히 유리한 것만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그런 건물이 있느냐고 할 정도로 아직도 일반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일부 개발사업이나 건축사업을 하려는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실질적인 내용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다는 게 정말 이상할 정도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임대형 기숙사가 좋은 이유에 관한 것인데, 이 임대형 기숙사의 좋은 점은 위에서도 잠깐 언급을 하였고 또 본 채널에서 여러 영상을 통해서 임대형 기숙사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왔는데 사실 이러한 것은 실제로 설계를 해보지 않으면 실감하기 어렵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대지에 오피스텔이나 도시형생활주택, 상가주택 등의 설계를 해보고 또 그 대지에 임대형 기숙사를 설계해보면 놀라울 정도라는 것인데, 물론 이는 용도지역, 대지면적, 대지형상, 그리고 도로 조건 등에 따라 차이가 나긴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어떤 대지라도 실제 설계를 해보면 거의 모든 면에 있어서 지금까지 시행되고 있는 그 어떤 건축물의 용도보다 이 임대형 기숙사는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나 층수 등 건축 규모 면에서 월등해서 만약 수익형이나 사업성 있는 건물을 지으시려거나 디벨로퍼 등 부동산 사업을 하시려는 경우 당연히 이 임대형 기숙사로 설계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임대형 기숙사를 강추를 하는 것이고, 임대형 기숙사의 구체적인 장점 등에 대해서는 본 채널의 이러한 영상 등을 보시면 자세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임대형 기숙사를 짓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라고 하는 것인데, 이상과 같이 임대형 기숙사는 수익성 등 모든 면에서 유리하지만 사실 아직 건축허가를 신청할 수 없는, 즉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동안 본 채널에서 수차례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이 임대형 기숙사는 금년 삼월 건축법 시행령으로 새롭게 신설되긴 하였지만 임대형 기숙사의 건축 주체가 될 수 있는 규정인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임대형 기숙사의 건축 주체를 정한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규정도 이미 지난달 입법 예고가 되었고 이제 한 달 후인 구월 말경 확정 공포할 예정이기 때문에 특별한 사항이 아니라면 이제 구월 말부터는 건축허가 신청이 가능해서 아마도 내년부터는 이 임대형 기숙사의 건축은 대단히 활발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위에서 설명한 수많은 장점으로 그동안 오피스텔, 도시형생활주택 등 건물이 신설될 때마다 이러한 건물이 우후죽순 늘어난 것만으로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가 있고, 특히 우리나라도 원룸에 사는 독립세대 증가 등 사회구조 변화로 임대형 기숙사의 전망은 대단히 밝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비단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이미 일본이나 유럽, 미국 등에서 임대형 기숙사와 같은 공유주택인 쉐어하우스가 각광을 받고 있어서 이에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추세를 반영해서 주차 설치 기준 등 파격적인 혜택을 부여해서 이 임대형 기숙사를 법으로 신설한 것만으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현재 발표된 기숙사 건축 기준이 파격적이므로 앞으로 이러한 규정이 더 강화되기 전에 가급적이면 빨리 건축 준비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제까지 어떤 용도의 수익형 건물을 지으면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첫 번째로 건물의 용도와 종류, 두 번째로 상가주택과 임대형 기숙사, 세 번째로 오피스텔, 다중주택, 고시원 등과 임대형 기숙사에 대해서, 네 번째로는 특히 임대형 기숙사가 좋은 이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임대형 기숙사를 짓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이나 재테크에 관심이 많고 이러한 분들 가운데는 자신이 보유한 땅이나 또 새로이 땅을 구입해서 수익성 좋은 건물을 지어서 임대사업을 해보려는 사람들이 많은 데 비해서 어떤 용도의 건물을 지어야 수익성이 좋은지는 잘 모르는 채 막연히 땅을 구입하는 분들이 상담을 하다 보면 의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건물 가운데 이제 곧 시행될 예정이고 또 현행 제도에서 가장 수익성이 우수한 건물인 이 임대형기숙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 혹시 이런 데에 대한 의견이나 이러한 건물 또는 다른 건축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 등과 기타 다른 건축 등에 관해서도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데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소유하고 계신 필지에 대해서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연결된 제 카페의 글을 보시고 설계상담 노트를 작성해 주시거나 설계된 도면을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기본계획, 즉 가설계나 공사 견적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